자, 오늘 희귀종 좀 보기 힘든 도마뱀들 수입이 많이 들어와서 오늘 박스가 들어왔고요. 저 이제 박스 좀 까보면서 어떤 애들이 들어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일단은 그냥 눈에 확 띄는 거는 우리 크레스티드 게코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자, 크레스티드 게코. 오, 장난 아닌데? 퀄리티 좋은데요? 오, 발색 장난 아니고. 야씨, 얘도 엄청 예쁘죠? 크레드 요번에 크레를 되게 많이 수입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많이 크레들 요즘에 좋아하시던데 많이 수입했고, 이거 한 박스가 거의 다 크레일 것 같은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성체급 애들도 수입됐고 베이비부터 아성체, 준성체, 성체 이쁜 애들로 다 수입했습니다. 오, 얘도 이쁘다. 애들이 많이 파업이 돼서 있네요. 다들 되게 컨디션 좋게 들어왔다는 게 보이시죠? 와, 얘 발색 되게 이쁘다.
암컷.
얘도 암컷 이쁜 개체 들어왔고 컨디션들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일단 사이즈가 마음에 듭니다. 엄청 이쁜 애들로 잘 들어왔어요. 이거 다 크레인가요?
여기는 다
여기 다 크레. 한 박스 전체가 다 크레예요. 야, 얘네들 또 분류하려면은 한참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얘도 발색 좋네요. 얘는 조금 더 파업을 해야지 더 발색이 보이겠고,
레드 베이스.
얘도 발색 좋고, 요놈도 오호, 아주 많은 아이들이 점프하고 난리 났습니다. 얘가 이쁜데요? 요놈. 야, 좋은 개체들 많이 들어왔죠? 얘 뭐야? 얘도 좀 특이하게 생겼다. 크레들 많이 들어왔는데 얘네를 다 까서 지금 보여드리려면 너무 많으니까 다른 것도 도마뱀들 들어온 게 있거든요. 걔네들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이제 가보면, 자, 어떤 개체가 들어있을지. 오호, 일단 눈에 확 보이는 우리 납테일 싱크투스 잘 들어왔고요. 사이즈도 좋고 손바닥 한번 이렇게 해서 보여주세요. 네, 지금 손에 드니까 저 정도 사이즈.
아이고 귀여워라. 조그맣죠? 납테일은 굉장히 착하게 생겼어요. 약간 억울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애들이 착해 보여요. 자, 납테일들 잘 들어왔고, 납테일이 요번에 몇 쌍이 들어왔거든요. 애들 잘 들어왔고, 자, 저희가 좋아하는 또 거북이, 얘는 마라카이보죠. 머리 모양 보시면 얘네가 모양이 좀 우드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딱 바로 구분하실 수 있어요. 마라카이보, 우드 터틀, 눈망울이 굉장히 착한 우드 터틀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아이고 얘는 너무 조그맣다. 바이퍼 게코 들어왔죠. 통통해요. 근데 꼬리가 엄청 밥 잘 먹은 거 보이시죠? 잘 들어온 우리 바이퍼 게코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우리 대망의, 야, 여러분 누굴까요? 에게르니아 호스머리, 호스머 skink가 들어왔어요. 순하죠? 네, 이렇게 보면 어이구 이쁘게 생겼다. 엄청 깔끔하죠? 축양이 굉장히 잘 된 애들이기 때문에 뭐 부절이나 이런 거 없고, 배 뚱뚱한 거 보세요. 옆에 사이즈 비슷하게 다 있고, 얘네는 popping 해갖고 암수 구분해서 저희 매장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또 조그만 애들 보이시죠 여러분? 가고일 들어가고요. 작은데도 발색이 굉장히 이쁘고, 또 어우 저기 큰 놈들 있었네. 큰 놈. 가고일 성체 굉장히 뚱뚱한 애들 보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건
사이즈 좋고 발색 좋고, 짠. 와, 뚱뚱해요. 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오, 예.
오, 얘 더 뚱뚱하다. 오, 발색 엄청나게 좋고.
순놈인데요? 걔도 순놈 아니에요?
순놈.
순놈.
걔도 순놈.
야, 이쁘다. 얘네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이따가 제가 사진들 싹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애들도 다 가고일인가요? 밑에? 밑에 가고일 같긴 한데
가고일이고
이쪽도 가고일. 여기 싱크투스 암수 있다. 또 있고, 대부분 가고일인 것 같아요. 가고일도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요즘에 크레스티드 게코랑 더불어서 인기가 좋아진 애들이 또 가고일 게코죠. 오, 얘 니키.
네. 니키.
누하나.
누아나? 누아미?
누하나.
두아나? 두 마리. 되게 착하게 있고. 얘가 누굴까요, 여러분? 눈썹이 없죠?
이쁘게 생겼는데 저 목 뒤에 V자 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laughs> 얘는 사라신 자이언트 게코. 키우는 게 크레스티드 게코랑 완전 비슷해요. 얘네들도 뉴칼레도니아에 살고 있고 먹이 막 슈퍼푸드 먹고 자란 애들이라서 굉장히 이쁘고. 오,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커?
요즘 얘 성체 아니에요?
오우씨.
얘가 사라진
예, 제 성체 아니에요, 사라신.
얘가 사라신 자이언트 게코 성체입니다. 크레보다 조금 더 크죠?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레게 레오파드 게코로 보면은 걔 누구지? 큰 놈?
앙글라마이.
앙그라마이뇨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네도 굉장히 순하고 그렇게 엄청 빠르지 않고 슈프 먹으면서 잘 자랍니다. 큰 놈이 여기 있었네요. 자, 그리고 얘네는 얼른 잡아, 얼른. 자, 순하죠? 다시 통에 잘 넣어주시고 이따 사진 한번 찍어 놓을게요. 자, 얼추 또 두 번째 박스도 했으니까 빠르게 세 번째 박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박스, 마지막 박스죠. 오픈해 볼게요. 이 박스에 뭐가 들었을까? 유럽 수입이라서 막 유럽 말들이 보여요. 어허, 여기도 거의 크레 같은데?
와,
크레인가요 다?
얘가 역대급인데요?
오메, 와, 장난 아니다. <gasps> 벌써 미쳤어. 오,
얘가 진짜 이쁩니다.
아, 이번에 돈 쓴 보람이 있네요. 굉장히 이쁜 애들로 잘 들어왔고, 축양도 되게 좋고 애들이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잘 들어왔습니다. 자, 다 크레 같은데 일단 얘네도 얘도 이쁘고
다 그래.
다 크레. 저 밑바닥까지 보니까 밑바닥까지 다 크레네요. 일단 크레는 여러분 저희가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어서 올려놓고 그럴 거예요. 그래야지 또 어떤 크레가 어떤 크레인지 다 분양가랑 다 정해야 되니까 저희가 열심히 좀 분리를 해서 놓도록 하겠고요. 야, 큰일 났네요. 이거 언제 다 분리하냐. 할 수 있겠죠 뭐. 다 그 서울 매장이랑 일산점이랑 이렇게 해갖고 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방 끝났는데 이제 얘네 놓고 뭐 사진 찍고 그 영상 좀 더 어디서 어떻게 그 축양하면서 분양할지 저희가 또 좀 찍어야겠죠. 그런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젯밤에 많이 야근을 해서 했는데 일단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어느 정도까지만 했고요. 지금 저희 또 분류하면서 개체들 상태 보고 있고, 진욱군은 지금 뭘 하시는 거죠?
네? 저희 그냥 물 뿌리면서 분류는 일단 저희 다른 직원분이 하시고 저는 물 위주로.
네. 그렇죠. 물 뿌려주고 지금 다 탈피랑 이런 거 좀 도와줬네요, 그죠?
네.
호영군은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꽤 많은 애들이 분류됐습니다. 이렇게 했고, 또 이쪽 가보시면 여기 아직 좀 더 남아있어요. 애들이 남아있고, 또 밑에 내려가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납테들이 잠깐 들어가 있어요. 임시 사육장이라서 잠깐 키친타월 깔아주고 지금 상태 보고 있습니다. 뭐 변이랑 이런 거 좀 보려고 그랬는데 바로 그냥 오늘 세팅 좀 해줘야겠네요. 귀여워요. 이런 애들 들어가 있고, 또 이쪽에 보면 저기 보이시죠? 호스머리, 에게르니아 호스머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쪽 보면 꼬리만 좀 살짝 보이네요. 되나? 초점이? 잘 안 보이네. 완전 자연으로 꾸며놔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다 해놨고, 뭐 다른 애들은 뭐 그냥 여기저기 렉사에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 뭐 수입 많이 했는데 어디다 놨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자, 뭐 하여튼 애들 잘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 매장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아직도 구분이랑 정리랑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네요. 오늘 일단 블로그는 올렸고 또 개별 사진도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